they call me jay p 어, 곡이 노연애임고요 no 신나고 카리스마 있는 댄스곡이고요 1년만에 돌아온 박정입니다 s u 파 y t h j p a r 오늘 출연자 사진 하나 올 혹시 안인제 무대인상 지금 맘에 안들어봐요 이번에 타트틀이 노연예인이고요 신나고 카리스마 있는 댄스 곡이구요 <목소리> 벨트 춤이라고 팬분들이 이렇게 다 이렇게 이름을 예쁘게 지어줬어요 그러니까 벨트 샵 가고가지고 자아아 아. <목소리> <목소리> 어, 이번에 외국분들을 좀 불렀어요 어, 아무래도 그 마예 마이카 힉스라고 흑인 어 댄서분이고요. 아 앨범이 나왔고요 사면 되고요. 아어 3월3일에 콘서트하고 아 해요. 할아 예정이에요. 3월3일 올림픽홀. 그래서 그것도 오면 돼요. 와 이분이다. 거 <laughs> <laughs> 안녕하세요, 제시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아아 홍보 좀 해요. 뭐, 노래 나왔다, 뭐. 에이, 막방이어서요. 아, 네, 막방이어서요. 네, 많이 놀러 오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네. 아, 마녀가대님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더 찾아뵙으니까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일단 <laughs> 출연요. 다들 출연요. <laughs> <laughs> <목소리> 힘들어요 숨차요 형은 한안에어 why I think I have a, uh, you know, a lot of fans uh, all across the world is because I speak English. Um, I use a lot. I do a lot of YouTube. I do a lot of Twitter. And uh, maybe because my music, you know, sounds a little bit more American style. Uh, I don't know. But uh, thank you for the love. <laughs> music makes one. And